더불어숲 어린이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성경 이야기를 공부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잘 가져보면 좋겠어요. 그럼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기도할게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함께 말씀 되새겨보기로 넘어가 볼까요? 저번 주 우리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에서 십팔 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외치자 여리고 성벽이 무너졌어요 라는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 보았어요. 그럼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을 다시 확인해 볼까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사람들은 가나안에서 얻은 땅으로 흩어져 살아갔어요. 하지만 시간이 점점 흐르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살아갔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모든 지파를 세겜으로 불렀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한 사실들을 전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고 가르쳤어요. 여호수아가 전한 말을 듣고 이스라엘 민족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했어요. 그리고 큰 돌을 세워 이 일의 증거로 삼았어요. 그럼 저번 주 구호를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님을 성실하고 진실하게 섬겨요. 잘했어요. 그럼 이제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십육에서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그때에 여호와께서는 사사라고 부르는 지도자들을 세우셨습니다. 이 지도자들은 약탈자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사들의 말을 듣지 않았고 하나님을 잘 믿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대신 다른 신들을 따랐습니다. 옛날 그들의 조상은 여호와의 명령에 순종하였지만 이제 그들은 더 이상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적들이 여러 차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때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이스라엘을 적에게서 구하기 위해 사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사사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적들로부터 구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사들이 죽으면 다시 죄를 짓고 거짓 신들을 섬겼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보다 더 악했습니다. 그들은 나쁜 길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그들의 조상과 맺은 약속을 깨뜨렸다. 이 백성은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여호수아가 죽을 때까지 정복하지 못했던 민족들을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 나라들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시험하겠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조상처럼 나 여호와의 명령을 따르는지를 지켜보겠다. 아멘. 오늘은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 이스라엘을 도와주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성경 이야기를 나눠 볼 거예요. 잘 들어주세요. 화면을 봐주세요. 가나안 땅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각 지파 사람들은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갔어요. 하지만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에 태어난 사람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큰 능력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보호하고 인도하셨는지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뿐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라고 약속했던 것도 모두 잊고 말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또다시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갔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인 우상을 섬기는 죄를 짓는 사람들도 점점 많아져만 갔어요. 하나님은 자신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점점 악해져만 가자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이방 민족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지 않기로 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의 여러 민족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기 시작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받는 고통이 커져만 가자 그때서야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너무 괴로워요. 제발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자손이 기도로 도움을 구하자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 이스라엘을 도와주었어요. 여기서 사사는 이스라엘을 도와주기 위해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를 말해요. 사사가 다스리는 동안 이스라엘은 평화로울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은 평화가 찾아오면 자신들을 구해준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또다시 우상을 섬겼어요. 그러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했기에 다른 나라의 괴롭힘을 당해야 했고, 그럼 또다시 하나님은 어려움에 빠진 이스라엘을 다시 도와주어야 했어요. 그럼 이제 우리 말씀 새기기 시간을 가져볼까요? 말씀 새기기 질문에 잘 답변해 보았나요? 잘했어요. 그럼 오늘 배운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여호수아 이후에 태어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른 민족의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이후 이스라엘은 여러 민족으로부터 계속 괴롭힘을 당해야 했어요. 그리고 그때서야 이스라엘은 하나님에게 도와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 이스라엘을 돕도록 해주었고 다시 평화롭게 살 수 있게 해주었어요. 하지만 평화가 찾아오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다시 떠났고 또 다른 나라의 괴롭힘을 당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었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쳐볼까요? 준비, 시작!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떠나지 않아요. 모두 잘했어요. 이 시간 공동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봐주세요. 그럼 준비, 시작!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언제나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떠나게끔 만드는 유혹들이 찾아올 때마다 하나님을 더욱 굳게 믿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요절 말씀 외우는 시간이에요. 오늘 요절은 사사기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먼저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사사기 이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어떤 글자가 사라지는지 확인해 보세요.
잘 외워 보았나요? 그럼 암송해 볼게요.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사사기 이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큰 목소리로 기도할게요. 준비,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그럼 이번 한 주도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도 이 시간에 우리 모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